안녕하세요. 플롯녀TV의 플롯녀입니다. 오늘은 새로 구입한 미샤 네일 디자인 브러쉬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격은 3,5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브러쉬 두 자루에 4,000원이던 더페이스샵보다는 살짝 비싼 편이지만 다른 로드샵들도 가격대를 보시면 3,500원, 4,000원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그다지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미샤 자체가 국내 로드샵 중에서는 좀 고급화되어 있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이 브러쉬의 성능도 좋을 거라고 믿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브러쉬를 한번 꺼내보도록 할 텐데요. 미리 저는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놨습니다. 이렇게 캡이 하나 들어있고요. 브러쉬 하나가 이렇게 들어있는 편입니다. 캡은 엄청 단단한 편이에요. 이 캡 같은 경우에는 화홍 캡이랑 비슷한 느낌이고요. 화홍 브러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화홍 브러쉬의 캡입니다. 화홍 브러쉬 캡은 삼각형으로 되어 있고 미샤 브러쉬 캡은 동그라미로 되어 있습니다. 둘 다 튼튼한 편이긴 한데 화홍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오래 쓰다 보니까 약간 갈라진 부분이 눈에 띄네요. 그리고 더페이스샵도 보여드리자면 더페이스샵 같은 경우에는 이게 캡이 조금 말랑말랑한 그냥 플라스틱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더 잘 찢어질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이게 튼튼하지가 않아서 잘 빠지기도 해요. 그리고 브러쉬 자체를 보시자면 약간 빳빳한 느낌도 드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보시면 더페이스샵보다 붓 길이가 좀 긴 편이에요. 붓 모의 두께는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 더페이스샵 쪽이 조금 더 붓 모가 좀 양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, 화홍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홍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붓이 좀 퍼지긴 퍼졌는데 브러쉬 세 가지 다 비교해 보시면 가장 긴 게 미샤인 것 같아요. 미샤가 제일 길고 그 다음이 화홍 세필붓 0호, 그 다음이 더페이스샵 브러쉬. 길이는 이 정도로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화면에서는 안 나오는데 손으로 만져보면 브러쉬 모가 살짝 거친 느낌이 있어요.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샴푸만 하고 머리 말린 뻑뻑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성분 같은 거, 그 재질 같은 걸 보면은 화홍이랑 미샤는 인조모였고요. 더페이스샵은 나일론으로 만들어져 있던 것 같은데 사실 나일론이랑 인조모 차이를 잘 모르긴 하지만 차이가 있을 거라고 믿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는데 오늘도 브러쉬 테스트용으로 팔레트 하나랑 레드 컬러 딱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레드 컬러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세 가지 브러쉬로 한번 계속 다 그어보도록 할게요.
레드 컬러로 미샤, 더페이스샵, 화홍 이렇게 세 가지 브러쉬로 선을 그어보고 꽃무늬도 그려봤는데, 우선 미샤 같은 경우에는 산지 얼마 안 되고 이제 처음 써서 그런 건지 몰라도 갈라진 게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반면에 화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많이 썼거든요. 더페이스샵보다 되게 많이 써서 그런지 붓이 서로서로 좀 갈라지거나 그런 면이 있어서 그릴 때도 좀 그런 면이 보이는 것 같아요. 물론 이것도 미샤를 계속 쓰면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약간 아직까지는 미샤가 괜찮은 것 같고요. 그 다음 더페이스샵은 다른 애들보다는 조금 더 숱이 많은 편이라서 이제 선 자체는 좀 두꺼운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얇은 선 그릴 때는 미샤나 화홍 쓰시고요. 두꺼운 선 그릴 땐 더페이스샵이 좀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한번 평가를 한번 대충 해보도록 할까요? 우선 디자인도 보시면 브러쉬 중에서도 제일 통통한 건 더페이스샵인 것 같고요. 가느다란 건 화홍, 그 다음에 중간 정도가 미샤 정도인데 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미샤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빨간색이랑 이런 색깔보다 전 검정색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미샤가 좀 나은 것 같고, 그다음에 가성비 쪽으로는 더페이스샵이랑 화홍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화홍 같은 경우에는 1,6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더페이스샵은 브러쉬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브러쉬 두 개에다가 4,000원으로 샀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나은 것 같았고, 얇은 선 같은 경우에는 미샤랑 화홍이 나은데, 물론 미샤도 지금 한 번 써서 이렇게 된 거지만 화홍 같은 경우에는 많이 써서 그런지 붓이 좀 갈라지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미샤 브러쉬 리뷰하면서 다른 브러쉬 리뷰까지 다 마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플롯녀 유튜브의 플롯녀였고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